삼십이 과 일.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오늘이 복날이라서 삼계탕을 먹으러 온 사람이 많네요. 좀 기다려야겠어요.
이렇게 더운 날씨에 왜 뜨거운 음식을 먹어요?
여름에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 땀을 더 많이 흘리잖아요. 땀이 나면 체온이 낮아져서 오히려 시원해지거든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오늘이 복날이라서 삼계탕을 먹으러 온 사람이 많네요. 좀 기다려야겠어요.
이렇게 더운 날씨에 왜 뜨거운 음식을 먹어요?
여름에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 땀을 더 많이 흘리잖아요. 땀이 나면 체온이 낮아져서 오히려 시원해지거든요.
다음 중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은 무엇입니까?